제법 종년생 제법 종년생 아불대사물 상작 여시수요다. 금일 경상남도 거창군 위천면 상천리 산 18에 26 현정사 무애사 청정도양 산왕대신 점안식을 사부대중이 성숙하게 마쳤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기저기서 각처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아마 인연이 굉장히 지중할 것 같아요. 저는 해인사에서 그래 오래 살았는데 성철 스님, 마을에서는 동국제강 장경호 회장, 이분들은 어떻게 사셨는가, 이걸 한번 법문 들어가기 전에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성철 스님은 다 아다시피 삼천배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법문 안 해줘. 가볍게 들은 법문은 가볍게 잊어버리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불행불이라, 부처님 행을 행하는 거, 정확하게 사는 거, 남에게 조금도 피해를 주지 않고 사는 거, 이것을 가르쳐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동국제강의 장경호 회장은 12남매를 뒀어. 남자 6, 여자 6인데 그분이 못으로 시작해서 자수성가한 분이거든. 그래서 12남매를 6은 보내고 6은 데려왔으니까 가계부를 딱딱 적었어. 가계부에 조금 더 지출이 심하면 가차없이 엄벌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른은 제방 곳곳에 불사에 절대 도움을 안 줬어. 그 대신 크게 했어. 불교 방송국을 설치했고, 그때 당시에 내가 그 동국제강이 남산에 대원정사라는 그런 절을 지어서 저보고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때 마침 우리 스님이 지자월자 스님인데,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지자월자 스님이 어떻게 살았는가, 행으로서는 태고종 비구종 할 것 없이 행으로서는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행을 하셨어. 그래서 저희들 스님은 절대로 절을 못 맡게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여 반야 스님, 은사 스님이 현경 스님인데, 이 스님은 사회에 있을 때 머리가 어찌나 영특한지 공군 옛날에 면소재지에 공군 조성사를 뽑으려면 한둘이밖에 안 뽑아. 거기에 특전이 됐어. 그런데 그 스님께서 해인사 주지를 하실 때 사람이 없어서 저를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소임을 봐드렸는데 얼마 안 있어서 병이 났는 거라. 병이 나니까 해인사 주지 역할 뭐 일체 그 대중이 2, 300명 사는 역할을 제가 그렇게 한 2, 3년 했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돌아가시고 아, 나는 이제 절대로 소임을 안 보겠다. 그래서 그 방학착하고 선방에서만 산 것이 저예요. 그래서 성철 스님은 이 소참법문 100일 64년도 문경 김영사의 회중으로 처음 나와서 소참법문 100일, 67년도 해인사 방장으로 오셔서 소참법문 100일, 소참법문 100일 100일 들은 분이 지금 몇이 없어요. 맞상자 천재스님하고 내하고 거의 손 꼽을 수 없어요. 다 돌아가시고 다 영특하신 분은 돌아가셨어. 그래서 지금 원태기가 뭐 소참법문 100일 그걸 내는데 내한테 지금도 송계사에 카세트가 100개 있습니다. 문경 김영사에서 소참 100일 들은 카세트, 그때는 돈도 없었는데 이 현경스님이 녹음기를 구해서 그 녹음을 해놓은 것이 저한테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진주 연화사 제가 소임을 볼 때 소임을 안 받는데 스님 돌아가시고 뭐 스님한테 죄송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반야 스님이나 현조 스님이라고 있어요. 저는 큰 집 식구 우리 식구가 20명이 해인사 살았어요. 그 스님이 한 5시, 6시 됐습니다. 그러니까 참 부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는데, 그래 이제 소참법문 그 한 카세트가 진주연화사에 와 있었는데 그 원태기가 왔더라고. 원융이라고 둘이 와서 큰 스님 법을 좀 펴야 되는데 스님한테 카세트가 있다는 걸 들고 왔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 스님, 큰 스님 법을 편다면 내가 드려야죠. 그래 두 말 안 하고 드렸어요. 그래서 그 소참법문 100일 원고가 내한테서 나간 겁니다. 그게. 근데 이 거창뿐만 아니라 오늘 인연이 된 분들은 대단히 좋은 인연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성철 스님이 64년도에 설하신 법문을 간단하게, 시간이 많이 걸려서 간단하게 할 겁니다.
1, 2, 3, 4, 5요 5, 3, 4, 1이로다. 설산에 경가생하고 금상에 중포하로다. 회득적 7던 8도요 불회적 3도 6비라. 화를 하시고 명월의 화운백이요 송성에 체류하니라. 이것이 원고라요. 근본 법문 원고인데 이걸 알면 뭐 오늘 법문 들을 필요도 없어. 그래서 중생이 못 알아들으니까 한등 낮춰서 설합니다. 불교는 어디에 있는가? 팔만장경 속에서 불법을 찾는 것은 얼음 속에서 불을 찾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일이다. 삼세제불과 역대조사들은 모두 오심득도한 것이지 팔만장경 속에서 문자나 언설 속에서 불법을 찾은 것은 아니다. 문자나 언설, 법문 그리고 팔만장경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지 벌을 보는 것은 아니다. 손가락을 아무리 깨물어 봤댔자 이 속에서는 달이 나오지 않는 것이다. 손가락을 의지해서 달을 보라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오도하신 것은, 부처님께서 보리수하에서 오도하신 것은 경이나 문자나 언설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마음을 의지해서 마음을 깨친 것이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불생갑이라고 해서 전방왕의 태자로 태어나서 출가하면 대전륜성왕이 될 것이고, 사회에 계시면 저 대전륜성왕이 될 것이고, 출가해서 도를 이루면 모든 중생을 제도하는 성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됐는데, 그 전방왕께서 아들이 출가를 하니까 그 가장 신임하는 시종을 다섯을 보냈다고 그래요. 교진여 오비구예요. 그게 초준법륜에서 교진여 오비구인데, 그 설산에서 고행을 6년 해보니까 마음문이 안 열렸어. 그래서 고행이란 것은 근본은 아니다. 그래서 고행을 떠나서 이제 수행을 하는데, 교진여 오비구는 그 실달태자가 변했다. 저 사람은 말을 우리는 절대로 듣지 말자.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보리숨 아래서 마음을 깨달으시고 나니까 누구라도 보면 온몸에 광명이 나. 광명이 나오는데, 첫째는 뭐 교진여 오비구를 제도하기 전에는 교단이 안 성립되니까 그 교진여 오비구에 그 고행하는 데를 찾아가니까 교진여 오비구가 실달태자가 오면 우리가 본척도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하고 아니나 다를까 그 싯달태자가 가차에 오니고 광명이 뭐 눈이 부시도록 광명이 나는 거라. 그래서 이구동성으로 앞서서 가서 절을 하고 헌연영접에 받아들였어. 그래서 교진여, 상수제자 교진여가 무슨 수행을 하고 어떻게 했길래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광명이 나느냐 하니까 하늘을 가르쳤다고 그래요. 하늘을 가르쳤어. 그게 가르쳤는데 여기에 부처님 오도송이 있어요. 오도송. 오도송을 아마 여러분들 들은 법이 없을 거야. 들은 법이 없는데 교진여 500가 진공묘유라 이랬거든. 진공묘유. 아주 말할 수도 없는 진묘유인데 묘한 것이 있다. 근데 이것이 부처님 오도송이냐 하면 아니에요. 여기에 또 가면 불생불멸이 나와요. 불생불멸. 불생불멸이 그 오도송이에요. 근데 반야심경이 옛날에 대학자께서 인도로 유학을 가셨는데 가셔서 배우려고 하니까 그럼 어디서 왔어? 그 대한민국에서 왔다 하니까 너희 나라에 반야심경이 있는데 뭐 배우러 왔느냐? 여러분들이 반야심경, 응? 부처님 그 근본을 오늘 깊이 실천하기를 바라고, 또 성철스님께서는 천수경도 좋지만은 능신주라고 있어요. 능신주. 능신주가 진언 중에 제일 많은 진언입니다. 단어가 600단어거든. 600단어인데 능신주는 8식의 언어요. 보통 중생은 육식에 의해서 살잖아. 안식, 이식, 귀식, 설식, 응? 촉식, 산단. 육식에 의해서 살지만은 능신주는 육식의 경계예요. 육식이 아니라 팔식의 경계라. 그래서 능신주는 보면 십지를 초월하는 것이 돼 있어요. 그게 능신주 해석을 단어를 600단어를 지금 외울 수는 없고 능신주의 깊은 뜻을 해석해 드릴게. 맑고도 깨끗하온 우리 대중들 능엄의 비밀주를 높이 외우고 삼본인과 용우무리 여러 천신과 가람수호 성중들께 회향하오니 사막도 팔란고를 다 벗어나고 사은삼류 빠짐없이 은혜 입으면 나라가 편안하여 싸움이 없고 바람비 순조로워 백성 즐기면 대중들 땀눈도 날로 나아가 십지를 뛰어넘어 어려움 없고 십지를 뛰어넘어, 어? 십지를 뛰어넘어 어려움 없어. 그래 내가 반야스님이 성전 주지할 때 그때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 그래 거기가 굉장히 까파로워. 근데 성전암 그 골짜기에서 막 태산이 무너지는 거라. 그래서 내가 능엄신주를 밤새도록 전공을 해서 전공하니까 그 많은 몇 수백 차 되는 돌이 싹 피해가는 거야. 그리고 비가 많이 오더라도 내가 경험을 많이 해봐서 능엄신주를 하니까 비가 끝이에요. 능엄신주가 그런 공덕이 있어요. 그제 그거는 그렇고, 아란존자, 존자 머리는 녹음기와 같고 마치 이 그릇물에서 저 그릇물을 담듯이 조금도 축나지 않는 것 같이 부처님 말씀을 그대로 외우고 있었어요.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자 나의 정법안장은 가섭존자에게 전해졌으니까 가섭사형을 의지해서 공부하라 이래 말씀을 하셨거든. 그런데 제1결집, 제2, 제3, 제4, 5, 제5 이런 결집이 있어요. 제1결집 때 필발라굴에서 500 성자가 모였어. 아란과를 증득한 성자가 모였단 말이요. 그래도 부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아란존자가 있지 않으면 안 돼. 아란존자는 뭐 부처님이 49년 설한 그 법문을 녹음기와 같이 머리에 다 알고 계셔. 근데 아란존자가 없으면 결집을 못하는데 아란존자를 모시고 오라 이랬어. 모시고 오니까 가섭 사형께서 뇌성병력을 하는 기라. 여기는 사자들만 있는데 너는 너 같은 여우 새끼는 여기 올 필요가 없어. 되게 꾸지름을 하고 쫓아버렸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큰 절에 가면 벽화에 천길만길 낭저 이제 노란 가사를 수하고 대족정진을 하고 있는 분을 봅니다. 그것이 아란존자라. 일주일 동안 한 생각에 의해서 일주일 만에 도를 못 깨치면 거짓말이라 그래요. 한 생각에 의해서 아란존자께서 도를 깨달았어. 도를 깨달아가지고 그제서야 필발라굴에 탁 오니까 가섭존자가 흐는 영자에서 받아들여. 그런 일이 있었어요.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자 슬피 울었다. 가섭을 의지해서 수행하라고 하였었으나 제1결집 때 가섭에게 쫓겨났다. 사자굴 속에는 야후새끼는 필요 없어. 즉 아무리 법문을 잘해도 소용없다. 오늘 오신 분들 산신기도도 무슨 기도라도 열심히 해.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불법 생명선은 각 깨치는 데 있다. 팔만장경을 다 외우더라도 죽으면 송장이다. 깨치는 문 하나만이가 정도고 그 외 어떤 길이라도 마구니 외에도 사도라고 하셨어요. 부처님 말만 따라다니는 것은 사도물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과 아난존자의 전생은 부처님과 도반이었으나 부처님은 늘 참선을 하셨고 아난존자는 청명하여서 문자 언설에만 따랐다. 부처님의 말씀에 억천만의 법문을 외우는 것보다 잠깐 동안 참선하는 것이 낫다고 하셨다. 도인을 구하려면 팔만장경으로서 도인 눈 밝은 사람을 구하는 것은 설비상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것 같다.
어떤 것이 바른 신앙심이고 어떤 것이 삿된 신앙심이냐 하면 이거 깊이 생각해야 돼. 정심은 오직 내 마음이 부처인 것을 알아서 마음 하나만 믿고 의지해야 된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뭐를 가르쳤느냐 말이요. 개개인이 다 부처님 그릇이 돼 있어. 돼 있는데 다급생에 익힌 습 때문에 무명이 가려서 그걸 몰라서 그래. 그걸 깨우쳐 주기 위해서 온 것이지 부처님이 뭐 특별히 법문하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어떤 것이 산석과 산달마 일체가 조야타 불야타 해도 일체를 배격 타파해야 된다. 어떤 것이 삿된 신앙심이냐 마음 위에 상대를 믿는 것이다. 오늘 이 짧은 시간에 많은 시간을 기합을 받았는데 오늘 법문은 심지 법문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 아시고 오늘 법문을 생략하고 나중에 또 인연이 되면 이 소참 법문 이 원고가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이 어떤 인연을 만나면 이 책을 내가 조금 복사를 해서 많이 줘야 될 낀데 아주 그런 인연을 못 만나서 나는 선방을 하다 보니까 내가 뭐 공부를 아무리 많이 했다 그래도 나를 아는 사람이 누가 있어? 없잖아. 그래서 지금까지도 나는 그 108참회 꼭 하고 넘주를 하려 7편씩 꼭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설악산 봉정도 내가 108참회 하루에 10,000배 걸거든. 10,000배 걸고 그런 관계로 설악산 봉전에 저 우남스님하고 2달 전에 갔다 왔어요. 84살에 4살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 아시고 나중에 또 봅시다. 나는 데려가도 되지 뭐. 네. 이런 법문 들으려면 3000배 해야 되는데 사실 못 해줘서 정말로 아깝다.